어거스틴 하면 유명한 책이 있습니다. The City of God, 신국론 이렇게 번역이 되기도 했고요. 이 책에 보면 어거스틴이 오리겐의 영향을 받고 또 알렉산드리아 학파의 영향을 받아서 예수님께서 이 지상에 세우시는 천년 왕국 따위는 없다를 이제 주장을 합니다. 그러면서 여기서 무천년주의가 나왔습니다. 자, 여기에 있는 중요한 배경이 있는데 어거스틴이 354년부터 430년에 산 사람이잖아요. 313년에 로마 황제 콘스탄틴 황제가 밀라노 칙령으로 기독교에 대한 입장을 바꿨죠. 그 전에 네로 황제는 기독교를 심하게 박해하고 탄압하는 정책을 폈는데 밀라노 칙령에 의해서 콘스탄틴 황제가 국교로 지정을 해버리는 거예요. 그리고 325년에 니케아 공의회를 통해서 로마 카톨릭 교회가 딱 등장합니다. 이때 이제 어거스틴이 로마 카톨릭이 성경에서 말하는 예수님께서 세우시는 그 왕국이다라고 주장을 한 겁니다. 그 예언된 왕국이 로마 카톨릭을 통해 로마 카톨릭으로서 도래한 거다. 그래서 이때부터 알렉산드리아 혹은 어거스틴의 무천년주의가 안디옥을 잠식했습니다. 그래서 그게 대세가 되었을 때 안디옥의 빛은 잃어가고 이제 이 무천년주의가 퍼지기 시작하면서 그게 무려 1500년 동안 지속이 된 겁니다. 그래서 1800년대까지 무천년주의가 대세를 이뤘습니다.